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디귿자 모양 오리기 심화 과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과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보시는 것처럼 모양이 굉장히 가늘다는 점이고, 호주 같은 경우 주방 바닥에 많이 쓰여요. 영상을 보시는 분 중 인테리어 관련 업자분이시라고 한다면은 아, 이게 주방에 쓰인다고 하면서 좀 의아하실 수 있는데, 이유는 한국의 경우 타일을 먼저 하고 주방 시공팀께서 마무리를 지으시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이런 타일이 도대체 주방 어디에 들어간다는 거지 하고 의아하실 수 있어요. 호주의 경우는 주방이 먼저 들어오고 타일이 나중에 정말 마감자로서 들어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방 혹은 세탁실이나 여러 가구들을 오려 들어가면서 타일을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한국의 경우라면은 이런 오림이 많이는 없을 테지만, 그래도 이 그림을 넣은 이유는 사실 디귿자 오리기 심화라기보다는 지난번에 이어서 타일을 세워서 오리는 과정의 심화 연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그림을 해보는 건 타일을 뒤로 따는 연습의 한 과정으로서 지난번 영상에서 처음으로 타일을 뒤로 세워서 자르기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타일을 자른다기보다는 타일의 뒷면에서 타일을 뚫는다는 연습으로 짐작으로 뚫는 연습을 해보기 위해서 넣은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후 과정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보시는 것처럼 긴 쪽을 눕혀서 그라인더 한 다음에 길게 그라인더가 된 라인을 내 눈에 한 가운데나 혹은 한쪽 눈을 감은 이 상태에서 내 시야 기준으로 수직으로 타일을 위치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보이는 라인 그대로 그라인더를 수직으로 그대로 넣어주고요. 이후에 앞쪽에 그려져 있는 라인의 끝까지 그라인더를 넣어서 완전하게 뚫어줍니다. 그라인더가 라인 끝까지 구멍이 뚫렸다고 한다면은 다시 눕혀서 가로 부분으로 그라인더를 살짝만 넣어주세요. 이거는 어 약간 긁어준다는 느낌으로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하는 이유는, 굳이 하는 이유는 앞쪽에서 이걸 넣어주지 않고 뒤쪽에서 바로 따게 되면은 앞쪽 부분이 이렇게 좀 반짝반짝한 글로스 타일, 그러니까 유광 타일 같은 경우는 앞쪽 부분이 쉽게 이빨이 나가는 식으로 칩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앞쪽 부분을 꼭 긁어서 이렇게 모양을 낸 다음에 뒤쪽에서 따주세요. 그리고 해보시면 지난번 큰 디귿자와 다른 점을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 지난번에는 뒤쪽에 뚫려있는 라인을 보면서 그대로 그라인더를 넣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뒤편에 그라인더 표시가 없이 시야 기준으로 감으로 타일을 살짝 넣어서 역시 감으로 타일이 뚫리는 지점을 느끼면서 그라인더를 너무 깊지도 얕지도 않게 넣기 위해서 신중하게 그라인더를 넣어야 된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해보시면 타일을 자르는 작업이 아니고 앞부분까지 잠깐 관통을 시키기 위한 작업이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일단 그라인더가 관통이 되기 전에 타일이 충분히 얇아졌다 싶을 때 그라인더 넣기를 멈추고 타일을 떼서 쳐서 떼어냈기 때문에 이런 잔여물이 좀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넣을 때 충분히 넣어줬다면은 앞부분까지 잔여물이 생기지 않고 관통이 되면서 그대로 다 깨끗하게 잘렸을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네, 덜 넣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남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넣을 때는 충분하게 관통시킨다는 느낌으로 넣어주세요. 자, 그럼 우리가 앞부분까지의 정확한 관통의 그 감을 잡기 위해서 이 연습을 하는데, 이 연습이 잘 안 되거나 아, 나는 아직 자신이 없는데 이거를 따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잔여물을 일부러 남겨가지고 타일을 떼낸 다음에 타일을 눕히거나 이렇게 세워서 잔여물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런 과정에서도 역시 앞쪽까지 관통하는 그 느낌을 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저는 이전 영상에서 쓰고 남은 타일을 이용해서 그라인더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손이 그라인더 좀 가까이에 있어야 되게 좀 타일이 작아요. 지금 보니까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하는데 연습하시는 분은 그라인더 고수는 아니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영상을 제가 제작을 하기 때문에 그라인더와 좀 먼 곳에 손을 댈 수 있게 연습 타일은 되도록이면 작은 타일은 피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 같은 경우도 손이 가깝기는 하지만 그라인더가 어지간해서는 진행될 수 없는 부분, 손 쪽으로 진행될 수 없는 부분에 손을 두고 그라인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습하시는 분도 이런 부분에 유의를 하면서 항상 잡는 손을 잘 위치를 조정을 해가면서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시간에는 가는 디귿자 모양 오리기를 해봤는데 혹시 사이즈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이런 애들은 주방 가구에 쓰이는 나무 혹은 보드판 두께로 그 폭이 결정이 되는데, 보통은 이게 열여덟에서 이십 밀리미터이고 타일 이후에 실리콘으로 마감이 되기 때문에 실리콘 커버가 되는 그 치수까지 본다고 그러면은 이십에서 최대 이십사 밀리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그 정도 사이즈로 그렸어요. 원래는 이전 디귿자 영상 시리즈로 이전 영상과 합해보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꽤 길어지는 바람에 따로 빼가지고 영상을 올려봤어요. 덕분에 왼손 그라인더가 없는데, 방법은 이전 영상과 이번 영상을 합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왼손잡이 분들, 왼손 그라인더를 선택하신 분들께 죄송하지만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도 연습하실 때는 항상 안전 주의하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